초등기하 심화, 실력이 올라갑니다. 중등기하 기초가 완전히 다져집니다. 중학교 1학년 2학기 베이직 강의가 열립니다. 중학교 1학년 2학기는 공식이 쏟아져 나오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럼 이 공식들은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? 이 강의에서는 공식의 탄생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며 정확하게 암기할 수 있는 특별한 노하우와 팁을 모두 전수해드리고자 합니다. 뿐만 아니라 기본 도형, 평면 도형, 입체 도형 모든 개념들을 총 정리하면서 기하 기초를 확실하게 다지게 됩니다. 중학교 1학년 2학기 베이직 수업 구성은 1강은 기본 도형, 2강은 작도와 합동, 3강은 평면 도형, 4강은 입체 도형, 5강은 또 입체 도형 두 번째, 6강은 통계로 마무리됩니다. 중학교 1학년 1학기 기본 과정까지 완료한 학생은 충분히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중등 기하의 아주 기본 개념을 전반적으로 이해하는데 도움을 크게 주는 강의고 수업 시간은 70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중등 기하를 제대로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, 저의 강의가 정답입니다. 우리 곧 만나요.